자, 우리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선생님과 함께 기쁜 마음으로 찬양할 거예요. 먼저 기도하고 찬양 시작할게요. 자, 기도손하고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친구들 집에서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어, 우리 친구들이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제 찬양을 부르고 예배 시작하려고 합니다. 우리 친구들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생각하는 마음이 가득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우리 가족들과 또 선생님과 함께 인사하면서 찬양 시작할게요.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닮은 당신의 모습 그 누구보다 더 예쁘죠. 하나님 계획 속에 기쁨이 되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닮은 당신의 모습 그 누구보다 더 예쁘죠. 하나님 계획 속에 기쁨이 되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룰루랄라 찬양해요. 하나님 정말 정말 좋아 좋아. 예수님 매일매일 함께해요. 성령님 크신 사랑 찬양해요. 찬양해. 룰루룰루 랄라랄라 정말 정말 좋아요.
매일매일 찬양해요. 함께 찬양해요. 룰루랄라 찬양해요. 하나님 정말 정말 좋아 좋아. 예수님 매일매일 함께해요. 성령님 크신 사랑 찬양해요. 찬양해. 룰루룰루 랄라랄라 정말 정말 좋아요. 매일매일 찬양해요. 함께 찬양해요. 룰루룰루 랄라랄라 정말 정말 좋아요. 매일매일 찬양해요. 함께 찬양해요. 내 맘 다해 하나님께 기도해. 내 마음을 하나님께 고정해. 마음 다해 하나님께 순종해. 마음속에 하나님만 가득해. 내 맘 다해 하나님께 기도해. 내 마음을 하나님께 고정해. 마음 다해 하나님께 순종해. 마음속에 하나님만 가득해.
함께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하늘 아빠의 놀라운 사랑 이야기. 함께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하늘 아빠의 사랑 이야기. 세상에서 가장 멋진 여행이 될 거야. 우리 모두 두 귀를 쫑긋. 세상에서 가장 멋진 여행이 될 거야. 믿음으로 출발! 함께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하늘 아빠의 놀라운 사랑 이야기. 함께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하늘 아빠의 사랑 이야기. 함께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하늘 아빠의 놀라운 사랑 이야기. 함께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하늘 아빠의 사랑 이야기. 세상에서 가장 멋진 여행이 될 거야. 우리 모두 두 귀를 쫑긋. 세상에서 가장 멋진 여행이 될 거야. 믿음으로 출발! 함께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하늘 아빠의 놀라운 사랑 이야기. 함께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하늘 아빠의 사랑 이야기.
자, 우리 친구들 이제 무슨 시간이지요? 네, 맞아요. 이제 말씀 듣는 시간이에요. 그럼 우리 누구를 함께 불러봐야 할까요? 네, 맞아요. 전도사님을 한번 불러볼 거예요. 선생님이 하나, 둘, 셋 하면 큰 소리로 전도사님 불러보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전도사님!
우리 사랑하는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샬롬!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도 잘 지냈나요? 자, 우리 친구들 지금은 하나님 말씀 듣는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멋지고 예쁜 모습으로 말씀 잘 들을 수 있나요? 자, 같이 보겠습니다. 친구들, 여기를 보니까 아주 아주 많은 선물 상자가 있어요. 그런데 이 선물 상자들 중에 딱 한 개에만 선물이 들어있대요. 우리 친구들이라면 어떤 상자를 고를 것 같아요? 전도사님이라면 여기 있는 아주 크고 예쁜 상자를 고를 것 같아요. 아마 우리 친구들도 모두 가장 크고 예쁜 상자를 선택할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이 상자를 함께 같이 열어볼까요?
그런데 상자를 열었는데 선물이 없어요. 가장 크고 예쁜 상자에 선물이 있을 것 같아서 골랐는데 그 상자에 선물이 없네요. 우리 친구들, 우리는 우리 눈에 보기에 가장 예쁜 것, 가장 좋은 것을 선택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렇지 않으세요. 그러면 하나님은 무엇을 중요하게 보실까요? 하나님께서 무엇을 중요하게 보시는지 오늘 말씀 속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다 같이 전도사님 따라서 제목 큰 목소리로 외쳐볼게요. 우리 친구들 다 같이 두 손 준비하고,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세요. 자, 말씀은 전도사님이 읽어줄게요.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중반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 지난번에 들었던 말씀 잘 기억하고 있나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세워주신 첫 번째 왕이 누구였죠? 사울 왕이었어요. 자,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사울 왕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행동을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울 왕을 버리시고 사울 왕 다음으로 왕을 세우시라고 하셨어요. 그럼 몇 번째 왕이에요? 두 번째 왕. 이스라엘 백성들의 두 번째 왕은 누구일까요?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어요.
사울이 교만함과 불순종으로 가득해졌구나. 내가 이스라엘에 새로운 왕을 세울 것이다. 너는 뿔에 기름을 준비하여 베들레헴 이새의 집으로 가거라. 그 아들 중에 왕이 될 자가 있다. 그 자에게 나를 위하여 기름을 부어라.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암송아지를 끌고 베들레헴으로 갔어요. 그리고 이새와 이새의 아들들을 만났어요. 첫째 아들인 엘리압을 보자 사무엘은 마음으로 생각했어요. 어, 저기 멋지게 생긴 저 사람이 분명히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을 자일 거야. 그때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어요.
사무엘아, 사람의 멋진 얼굴과 큰 키를 보지 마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않다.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본단다.
이새는 둘째, 셋째, 그리고 일곱째 아들까지 모두 차례로 사무엘 앞을 지나가게 했어요. 그런데 일곱 명의 아들 중에는 하나님이 선택하신 사람이 없었어요. 친구들, 어떻게 된 걸까요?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새의 아들들 중에 왕이 될 사람이 있다고 하셨는데 아직 그 사람을 만나지는 못했어요. 자, 그런데 아직 한 사람이 남아있대요. 바로 이새의 막내 아들이었어요.
사무엘이 이새에게 물었어요. 당신이 아들들이 다 온 겁니까? 이새가 대답했어요. 아닙니다. 막내가 남아있기는 합니다만 지금 양떼를 치러 나가고 없습니다. 시간이 조금 지나고 이새의 막내 아들이 사무엘 앞에 왔어요. 그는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며 얼굴이 아름다웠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어요.
바로 이 사람이다. 어서 그에게 기름을 부어라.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준비한 기름 뿔병을 가져왔어요. 그리고 이새의 막내 아들에게 기름을 부었어요. 그 막내가 누구일까요? 맞아요. 바로 다윗이에요. 하나님은 다윗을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으로 세우셨어요. 친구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으로 누구를 세우셨어요? 맞아요. 다윗을 왕으로 세워주셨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무엇을 보고 선택하신 걸까요? 다윗이 키가 엄청 커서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걸까요? 아니에요. 그러면 다윗의 얼굴이 아주 멋지게 생겨서 선택하신 걸까요? 아니에요. 바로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겉모습이 아니라, 다윗의 외모가 아니라 다윗의 마음을 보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외모를, 사람의 겉모습을 보시는 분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보시는 분이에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순종하는 다윗의 예쁜 마음을 보셨어요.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중요하게 보신다고요? 맞아요. 마음이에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우리의 마음은 어떤 마음으로 가득해야 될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하나님께 순종하는 마음, 그리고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가득 차야 돼요. 그러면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으로 가득가득 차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무엇을 가까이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어떠한 일이 있든지, 그리고 우리가 언제 어디서든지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지금 예쁘게 앉아서 예배하듯이 우리는 언제나 예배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그리고 우리의 부모님, 우리를 키워주시는 부모님을 사랑하고 우리 주변에 있는 이웃들을 사랑해야 돼요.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최고 하면서 하나님을 우리 삶의 첫 번째로 두어야 돼요. 그럴 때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들로 가득가득 찰 수 있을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의 그러한 예쁜 마음을 보시고 너무너무 기뻐하실 거예요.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다윗의 마음을 보고 왕으로 선택해 주셨듯이 우리 친구들도 선택해 주셔서 아주 아주 멋진 사람으로 쓰임받을 수 있게 해주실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이 시간 큰 목소리로 한번 외쳐볼게요.
우리 친구들 다 같이 두 손 준비하고, 자, 두 손 준비하고, 자, 전도사님 따라서 큰 목소리로 외쳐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시는 분이세요. 우리의 마음이 언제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으로 가득 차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자, 두 눈 감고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보시는 분임을 배웠어요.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사랑으로 가득 차게 하시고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랑과 겸손과 순종의 마음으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중한 한 주도 하나님과 함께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하시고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 죄를 사한 것처럼 우리 죄를 사해 주소서. 시험에 들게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우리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퀴즈가 나올 때 큰 목소리로 대답해 보세요. 일 번. 하나님은 사울 왕이 나이가 많아서 죽을 때가 되었기 때문에 다른 왕을 선택했다. 이 말이 맞으면 O, 틀리면 X라고 해주세요. O일까요? X일까요? X예요. 이 번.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보신다고 하셨나요? 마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보시죠. 삼 번. 하나님은 사울 왕 대신 누구를 왕으로 선택하셨나요? 다윗을 왕으로 선택하셨어요. 아, 와, 역시 우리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오늘도 말씀 멋진 모습으로 잘 들은 것 같아요. 친구들, 우리 마음은 누가 기뻐하시는 마음으로 가득 차야 된다고 했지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으로 가르쳐야 된다고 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순종하고 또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한다고 했지요. 자, 우리 친구들 그래서 이 시간 우리의 모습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만들어보는 활동을 할 거예요. 우리 친구도 오늘도 이 활동을 통해서 말씀을 기억하고 또 일주일 동안 이 활동을 통해서 일주일 동안 우리 들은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영상이 나올 때에 우리 부모님과 함께 재미있고 즐겁게 따라해보세요.
나를 향한 하나님 계획 참으로 놀라워. 오래전부터 구별하여 구원하셨죠. 나를 향한 하나님 사랑 참으로 놀라워. 부끄러운 죄 고백해도 용서하시죠. 나를 향한 하나님 은혜 참으로 놀라워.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불러주셨죠. 불러주셨죠.